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다. 하늘에서 내려온 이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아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시어 신부님 강론을 경청하시겠습니다.
참 예수님, 추석 연휴 잘 지내셨습니까? 예, 가족들과 만나서 같이 우애 있는 대화 또 덕담 등을 통해서 좋은 그런 추석을 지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9월 14일 교회에서는 십자가 현양 축일로서 지내고 있습니다. 십자가 현양, 십자가를 현양하는 그런 것인데 어떻게 보면은 요즘 십자가 하면은 너무 십자가가 많아서 그냥 액세서리 같이 취급되는, 그래서 그냥 목걸이에 십자가 이 깡패 같은 사람들도 이 목걸이를 하면가지고 십자가를 달고 다니고, 뭐 외국 영화 같은 데 보면 그런 것도 많이 나오는 것 같고, 뭐 이렇게 또 그냥 이 권투 선수나 뭐 이렇게 그 격투기 선수도 묵주를 이렇게 <laughs> 걸고 나와서 하는 그런 그 사람들도 있고, 그 보통 사람들 뭐 이렇게 해서 하여튼 이 목걸이에 십자가는 보통 많이 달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 목걸이, 그래서 금 십자가 이렇게. 그래서 너무 이렇게 십자가가 그냥 흔해지고 그냥 액세서리 같이 되니까 이 교회사에는 십자가의 의미, 이것이 좀 희석되는 그런 느낌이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 십자가는 정말 아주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이죠. 초대교회 우리 신자들, 예수님 다 십자가상에 처형됐습니다. 십자가라는 것은 정말 끔찍한 그러한 그 처형됩니다. 거기에 못 박혀서 목숨을 잃은, 처형되고 또 사람들한테 이렇게 보이게 해서 그 말하자면은 큰 경고를 삼게 하는 그러한 시대가 이 박해 시대 때, 로마 박해 시대 때 계속 있었던 그러한 일들이죠. 이 로마 제국이 굉장히 오랫동안 이 서양 그 당시에 그 지배를 했었죠. 몇백 년을 이렇게 하고 둘로 나눠졌어도 동로마 서로마 해가지고 굉장히 오랫동안 지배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 30년 그 정도에서부터 로마가 이제 신앙 자유를 갖게 된 것이 313년이에요. 313년 그 콘스탄틴 대제가 이 로마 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신앙을 자유롭게 가질 수 있다. 특히 가톨릭 신앙, 이 크리스찬들은 크리스찬으로서의 종교를 갖는데 아주 그 적극적으로 도와준 그런 황제죠. 저는 헬레나 본명 가진 사람, 뭐 그냥 그 본당에서 헬레나 본명 가진 사람이 꽤 있었어요. 말다, 헬레나 이런 본명 가진 사람들이 성당에서 일도 잘하는 것 같아.
뭐 이렇게 잘 몰랐었는데 제가 81년도에 레지오 단원 그 60주년 행사를 하러 더블린에 한 레지오 단원 40명 이렇게 해가지고 서울 세나투스에서 제가 세나투스 지도신부였습니다. 그 당시. 그래가지고 더블린 방문 일주일 동안 하면서 그 이후에 성지순례를 했는데 마지막에 로마를 했습니다. 마지막에 로마를 하면서 거기 상타 헬레나 바실리카라는 그 성당이 있어요. 거기에 십자가 이렇게 가로 십자가 틀 이렇게 성당 입구에 이렇게 진열해 놓고 있는 그런 걸 봤었는데, 그전에는 헬레나 성녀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헬레나 성녀가 바로 로마를 완전히 바꿔놓은 그런 콘스탄틴 황제의 어머니였어요. 그래가지고 그 자세히 이제 알아보고 그래 보니까 그 아주 파란만장한 그런 그 생을 지니셨더라고요. 콘스탄티노플이라고 한 그 지금 터키의 수도, 수도는 앙카라인가? 근데 앙카라 말고 그 소피아 성당이 있는 데가 어디죠? 그 콘스탄티노플인데 거기에 콘스탄틴 그때 장군이 있어가지고 장군이 그 총독이죠, 말하자면. 그래가지고 그 지방을 다스리는 로마의 총독이었었는데 그 총독이 말하자면 어떤 처녀를 만나게 돼서 헬레나라는 처녀를 만나 그래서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서 그 아이가 이제 콘스탄틴 주니어 나중에 황제가 되는 그런 아이죠. 근데 그 총독이 로마로 가게 되고 로마의 그 정치적인 이런 문제로 해서 다른 그 또 사람하고 결혼을 하게 되는, 그래가지고 거기에 완 총독의 이 인질로다 그 헬레나하고 왕자가 거기 잡혀 있는 그런 상태로 된 상태. 그 파란 곡절이 많아요. 정치적인 건.
마침내 그 네 분이 일어나서 그 싸움에서 이제 이겨서 그래서 콘스탄틴이 황제가 되고 헬레나 성녀가 말하자면 그 당시 처녀였었는데 신앙을 가졌어요. 하느님을 믿는, 그리스도를 믿는 그러한 사람이었었는데 파란 곡절 끝에 이제 그 아들을 황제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그 계기가 되고 또 어머니의 그것을 받아들여서 황제가 그런 그 신앙 자유를 선포하고 자신이 신앙을 갖게 되고 그 어머니를 말하자면 지금 조폐공사 같은 돈을 그래서 찍어내고 화폐 통용을 시키는 그러한 일을 어머니에게 맡겼다가 어머니가 그러한 모든 정치적인 권력 이런 것을 다 버리겠다고 하고 은수 생활을 하겠다고 하고 그러면서 오직 그냥 성지순례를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그 예루살렘 쪽에 다 성지순례를 하고 그리고 거기에 빌라도가 총독으로 있던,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재판을 받으러 올라갔던 그 다리, 아니 그 계단 그 전체를 다 그냥 그것을 배에다 싣고 로마로 가져왔어요. 그 로마의 그 계단을 거기다 만들어서 거기다 경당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가보셨어요? 가보신 분 있어요? 나 처음에 거기 갔다가 그 계단에 다들 그 무릎을 꿇고 계단을 무릎을 꿇고 묵주의 기도를 바치면서 한 뼘이 한 뼘이 바치면서 계단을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는데 무릎이 어떻게 아픈지 <laughs> 계단이 돌로 만들었다가 그 돌이 자꾸 사람이 하도 올라가니까 대리석이 다 닳아 버릴 지경이 되니까 로마에서 그것을 나무로다가 대리석을 입혔어요. 나무에. 근데 이상하게 그 나무가 이렇게 자꾸 패여서 그런지 어떻게 무릎이 아픈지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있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로 갔었을 때는 포기하고 <laughs> 옆으로 이렇게 올라갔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아무튼 그러한 예루살렘에 있는 그런 그 땅을 퍼다가 땅을 깔고 거기다 성전을 짓고 한다든지 아주 신심이 깊고 그러한 성녀 헬레나죠. 나중에는 그 빌라도 관저, 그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힌 그 근처에 우물을 이렇게 그 웅덩이 같은 데서 십자가 이 틀 같은 것을 이제 발견해가지고 그것을 로마로 가져와서 그 성당에 이렇게 진열해놓은 것이죠. 그래서 이 십자가 현양, 예수님의 십자가는 정말 초대 우리 신앙을 가진 예수님을 믿던 제자들이 십자가 형틀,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이다. 그래서 십자가를 현양하고 십자가에 그리고 거기에 기도하고 하던 그러한 그 십자가죠. 그것이 나중에 십자군 전쟁에서 그것을 이구 예루살렘에 들어가고 했던 그러한 그 여러 가지 일도 있습니다만, 아무튼 이러한 것이 바로 십자가의 모습이고, 그 십자가 오늘 복음 말씀에도 나오는 것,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된다. 이 들어 올려져야 된다 하는 게 똘레레 하는 그런 말인데, 이 군중들이 들어 올려라 들어 올려라 하고 하는 것은 십자가형에 처해라 하는 그런 뜻인 거죠. 똘레라는 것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들어 올려라 하는 것인데, 들어 올려라는 것이 아주 왕으로 추대하다 하는 그런 뜻도 있고, 십자가형에 처하라 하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서에서도 그냥 똘레레 하고 이렇게 그 라틴어 그대로 해서 군중들이 똘레레 똘레레 이렇게 소리 지르는 Crucifige eum, tollere, crucifige eum 하면서 들어올려라 들어올려라 십자가에 들어올려라 이렇게 소리를 질렀다고 한 그러한 십자가 모습이죠. 이 Quo vadis Domine 할 때 바로 베드로 사도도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서 화형에 처해졌던 그러한 십자가죠.
이러한 그 십자가의 의미, 그것은 바로 우리가 십자가가 그런 액세서리가 아니라 십자가는 바로 하느님의 뜻을 이루려고 할 때 거기에서 오는 여러 가지 고통과 어려움, 그런 것을 의미하는 거죠. 살면서 그냥 고통당하는 것은 다 십자가, 뭐든지 다 십자가, 모든 게 다 십자가가 아니죠. 자기 욕심을 부리다가 자기가 실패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속아 넘어고 사기당하고 이래서 고통당하고 한 그게 십자가가 아니고, 자기 욕심 부리다가 하면 그 욕심을 없애야지, 절제해야지 되는 거죠. 이 십자가라는 것은 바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명을 깨닫는 거예요. 여러 가지 내게 생명을 주시고 여러 가지 은혜를 주시고 뭐 하는 것, 이런 것들을 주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신 뜻을 내가 캐치해서 그 주님의 뜻을 실천을 해 나가서 하느님의 뜻, 하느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도구로서 활용하는, 그 활용을 할 때에도 거기에는 어려움이 생길 수 있고 고통이 생길 수 있고 여러 가지 모함이나 좀 여러 가지 좌절이 생길 수 있지만은 그것을 다 극복할 수 있는 하느님의 그런 힘을, 능력을 체험해 나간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고통을 극복하는 그 길이고, 내가 참된 하느님의 그런 그 소명을 실천해 나가는 그 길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길이 되겠습니다. 오늘 십자가 현양 축일에 십자가를 현양하는 뿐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 마찬가지로 나의 십자가, 나의 소명을 깨닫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 소명에 일치하는 그러한 십자가를 나도 깨닫고 십자가를 현양하는 그러한 축일을 지낼 수 있도록 마음에 다짐하면서 오늘 미사를 봉헌하도록 합시다. 아멘.